안녕하세요. 가톨릭 출판사 홍보기획팀 마케터 리디아입니다. 지난해 가을에 우리는 뛰어난 문학적 재능으로 신앙을 시에 녹여낸 시인이자 사제이신 고 최민순 신부님의 작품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십 분 북리뷰에서는 최민순 신부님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문학적 재능을 펼친 한 사제의 작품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에게 가톨릭 교리를 쉽게 설명해주는 여러 교리서의 저자로 유명한 고 박도식 신부님입니다. 박도식 신부님은 천구백삼십오 년 경북 칠곡에서 태어나셨고 천구백육십일 년 서울가톨릭대학교를 졸업 후 사제품을 받으셨습니다. 이후 해군 군종사제로 사목활동을 하시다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칠 년까지 이 년 동안 가톨릭 신문사에서 사장과 주간을 역임하셨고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프랑스로 유학을 떠나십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파리 소르본 대학에서 철학 박사학위를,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파리 국립대학 제칠 대학에서 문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귀국 후에는 광주 가톨릭대학교와 대구 가톨릭대학교, 성심여자대학교와 효성여자대학교에서 강사와 교수 그리고 총장까지 역임하시고 장학회를 설립하시는 등 무려 십육 년간 교육자로서 인재 양성과 교육 발전을 위해 힘쓰셨습니다. 박도식 신부님은 고 정진석 추기경님과도 특별한 인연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부님이 부제이던 시절 추기경님과 룸메이트였는데 책을 좋아하던 두 분은 앞으로 매년 책을 출간하자는 약속을 하셨다고 합니다. 신부님은 그날 이후 약속을 지키기 위해 꾸준히 집필 활동을 하셨고 천주교와 개신교, 무엇하는 사람들인가, 가톨릭 교리사전 등 삼십여 권의 책을 세상에 내놓으셨습니다. 술과 담배를 하지 않으시고 출판과 강연 등으로 얻은 수입은 장학회를 위해 모두 쓰시는 등 절제하고 검소한 생활을 하셨던 신부님은 사제이자 작가 또 교육자로서 평신도들에게 가톨릭 교리와 신앙을 보다 쉽게 전달하기 위해 평생을 노력하셨던 참 사제이셨습니다. 사실 가톨릭 교리는 신자로서 알아야 할 지식임에도 불구하고 교리하면 떠오르는 딱딱하고 어려운 느낌 때문에 교리서를 읽기를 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가톨릭 교리를 쉽게 설명해 주는 것으로 유명한 박도식 신부님의 책을 읽는다면 이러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부님의 저서 중 가장 유명한 대표작 세 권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만나볼 책은 무엇하는 사람들인가입니다. 이 책은 신부님 책들 가운데서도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 무려 오십 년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스테디셀러입니다. 이 책은 교리를 단순히 나열하여 설명하지 않고 가톨릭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성당에 찾아온 송군과 그의 질문에 명확히 답을 하는 박신부의 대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스토리텔링은 오십 년 전 당시에는 찾아보기 힘든 참신한 구성으로 여기서 우리는 신부님의 기획력과 문학적인 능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또 대화체로 교리를 쉽게 풀어 설명해 누구나 부담 없이 교리에 접근할 수 있고, 질문하는 사람을 비신자로 설정해 천사와 악마, 원죄, 성사, 미사, 기도, 십계명 등 가장 기본적인 교리 상식부터 하느님이 정말 계시는지, 또 신앙은 자유인가, 은총이란 무엇인가, 왜 착하게 살아야 하는가 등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 봤을 법한 질문까지 다양한 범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진 우리는 고통과 번민, 불행이 겹치는 이 세상의 괴로움을 단순히 괴롭게만 보지 않습니다. 지나면, 그리고 이것을 무사히 이겨내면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이 있는 생활과 신앙이 없는 생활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과학은 인간의 무한한 욕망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과학은 영원한 무한을 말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영원한 것과 무한한 것과 연결된 존재입니다. 과학은 기껏해야 달이나 별까지 우리를 인도할 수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신앙은 우리를 영원과 무한의 세계로 끌고 갑니다. 다음 도서는 천주교와 개신교입니다. 무엇하는 사람들인가에서는 가톨릭 교리 전반을 설명했다면 천주교와 개신교에서는 개신교와의 차이점을 비교하며 가톨릭 교리에 대해 흔히 가질 수 있는 오해를 해소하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앞서 무엇하는 사람들인가에서 송구는 가톨릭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우연히 성당에 들렀다면 이 책에서 나오는 송양은 가톨릭의 모순점을 신부님과 토론하기 위해 직접 성당에 찾아옵니다. 신부님은 이 두 사람의 상황에 따라 각자의 눈높이에 맞춰 교리를 설명해 주시고 질문에 따라 생각을 존중해 주시는 한편 잘못된 것은 지적해 주시기도 하며 명확히 바로잡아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박도식 신부님의 사제로서의 영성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송양은 천주교에 대해 많은 오해를 품고 있는 인물입니다. 가톨릭은 마리아 교회인가? 가톨릭은 우상을 숭배하는가? 또 성경의 해석 같은 주제로 신부님에게 질문합니다. 기세등등한 그녀 앞에서 박 신부는 흔들리지 않고 성경과 신학을 바탕으로 그녀의 오해를 말끔히 해소합니다. 두 사람의 흥미진진한 토론 속에서 그녀의 오해가 풀릴수록 태도가 달라지는데 이 변화 과정을 살펴보는 것도 이 책의 감상 포인트입니다.
우리는 종교 문제를 놓고 서로 비난하고 분파 싸움을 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 앞에서 겸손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우리 천주교에서는 개신교 신자들을 떨어져 나간 형제라고 합니다. 절대로 이단시하거나 적대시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듯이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십시오. 마지막 도서는 주요 기도문 풀이입니다. 앞선 두 책이 가톨릭 교리 전반에 대해 설명했다면 이 책은 신앙의 첫걸음을 떼는 예비 신자들을 위해 주요 기도문을 다룹니다. 기도는 하느님과 대화하는 중요한 시간이고 주요 기도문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기도이지만 사실 우리는 기도문을 암기하는 데 급급해 그 의미를 간과하곤 합니다. 신부님은 가장 기본이 되는 성호경부터 주님의 기도와 같이 실제 신앙생활에서 주로 바치는 기도문의 유래를 설명하고 그 기도문을 우리가 왜 바쳐야 하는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 구절 한 구절 안에 담긴 의미를 함께 설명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기도를 바쳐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세심히 짚어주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양으로 때때로 기도해야 한다. 접촉이 잦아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음으로써 더욱 친근한 사이가 되듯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느님과 자주 접촉해서 친교를 깊이 맺어야 한다. 무엇보다 힘없는 내 자신을 생각해서라도 하느님께로 나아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모든 사정을 숨김없이 이야기하고 도움을 받아야 함은 당연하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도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권고하셨고 또 친히 기도문을 지어주시기까지 하셨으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지금까지 박도식 신부님의 저서 세 권을 살펴봤습니다. 이 책들은 가톨릭 교리를 쉽게 설명해주기에 주로 예비신자나 새신자를 위한 추천 도서로 손꼽히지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한편으로는 세례를 받은 우리에게도 필요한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자이면서도 송군처럼 의문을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모르는 우리에게 답을 내려주기 때문입니다. 또 교리를 제대로 익히면 습관적으로 하던 신앙생활에 새로운 힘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첫걸음을 잘 딛고 싶은 분들, 그리고 흔들림 없는 신앙의 길을 걷고 싶은 분들에게 신부님의 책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가톨릭 출판사 마케터 리디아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